내일 글램핑을 가는데 그 동생은 오늘 회사에서 행사가 있어가지고 지금 한강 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강에서 동생 태우고 이제 어머니 기차 타고 용산역으로 오셔서 용산에서 어머니 태우고 그러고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귀여워.
아니 근데 나 여기 화장실 앞이거든?
우리 화장실 여기 있는데 우리? 화장실 앞인데?
어디?
여기 노란색 화장실.
아, 저도요 언니.
드디어.
아, 찾았다. 용산역 이마트 주차장에 주차하고 다빈이는 피곤해가지고 쓰러졌어요. 좀 자고 있으라 했고 저 어머니 데리러 갑니다.
어머니.
차잖아.
아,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이쁜 사진 어머니 보내라니까 다 보내.
그럼 못 보내잖아. 어? 이쁜 사진이 없으니까.
없어 보내지.
너무 많지.
그러니까 보내라니까.
이쁘지 않으니까 못 보내지.
또 질투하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넌 질투.
징하다 징해.
오빠는 왜 이렇게 나를 질투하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 왜 이렇게 그런 병이 아직도 안 없어졌냐?
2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병이 아니지 사실인데.
너 그런 거 없을 때 됐는데.
징하다 징해.
엄마 이렇게 태어난 건데 어떡해.
너 왜 그러냐?
어휴.
다발 구간입니다.
뭐 어떡해.
그 병 아직도 안 없어졌냐?
병이 아니야 엄마.
1km 앞 구룡터널 엄주로 성수대교
사실이지.
정신이
동부간선로
심하다.
아야해.
내부순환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좀 밸런스를 맞게 맞추지 그랬어. 너무 질투하잖아.
이어서 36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난 너한테 얘기한 거야.
분홍색 차선.
한 잔씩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 찬 누나 이쁘네.
<laughs> 이거 선물 받았어요.
<laughs> 응, 아이고, 좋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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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어머니.
야, 그거 양이, 그 잔이 양이 좀 큰 거야.
아이고, 고생은 뭔 고생이야.
아, 좀 조금만 시켜.
아, 이게?
조금씩 조금씩 먹어. 자, 짠합시다.
아이고, 반가워, 쇠땡이들.
<laughs>
어.
왜, 누가?
아,
아우, 좋다.
박대를 먹어봐야지.
또 맛있겠네. 너무 좋아.
진짜 맛있다.
그지? 이것도 이렇게 봐. 이것도 잘하네.
내가 요리 잘해.
그러니까.
결혼하면서 더 잘해줬어.
음식 잘하네. 좀 조절을 해, 네가.
야, 여기 샜냐?
<laughs> 엄마 잘 먹네.
엄마 초반에만 적게
<laughs> 어떻게 내가 그 얘기를 하려는데 지금 초반에 잘 먹고 나머지는 이제
기절해 엄마 이거.
근데 그 엄마 이거 한 잔보다 많은 거야.
그래?
그 잔 큰 거니까 적당히 조절해서 먹어.
나도 이런 걸로 먹고 싶다.
그럼 이걸로 먹어라. 뭐 나랑 바꿔.
막 겁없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이게.
응, 나랑 바꿔.
<laughs>
오빠 많이 먹을래?
응, 내가 먹을게.
줄임 취하면 안 되지?
그 전체적으로 늘어나 보이지 않아?
그리고 여기도, 아 여기도 그러고 여기가 사진이야 그날.
그지 그지. 그치. 아, 그 내가 근데 내가 약간 사진빨이 안 받긴 해.
얼굴은 예쁘게 나왔어.
뭐야 눈 뭐야?
응? 응?
안 받는다 사진 진짜 그날.
어차피 팀 찾았으니까 그냥 한번 가서
그지 나 좀 안 봤지?
응, 진짜 안 받는다.
보고
왜?
난 뭐 예쁘게 나왔어.
그래 오빠는 좀 이쁘게 나와.
목마르니까
이 오빠가
아니 주인공이 잘 나와 있는 거 당연한데.
그지 조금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다이어트 다시 해야겠다.
아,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진짜 와 이게 턱이.
두 번째지만
근데 사실 이때도 다이어트를 오빠가 제대로 한 건 아니거든?
응, 그치.
그죠?
많이 먹으면서 해가지고.
근데 애기 낳으면 이것 보여주지 절대 지금 뭐
저게 80kg야. 딱 80kg.
처음 픽이었어요, 두 분.
보여주지 마라.
아니 그러겠지. 아빠의 누구야?
어, 이게 누구야? 그러겠지.
아, 두 분이 누군지?
아빠도 아이 거짓말 치네. <laughs>
모르지. 애 생길 때 내가 더 말랐을 수도 있지.
아이 그럴 수는 없어. 내가 보니까 아니야.
절대 없어.
참나.
뭐 어머니한테 물어봐야지.
뭐?
어머니는 손녀가 좋으세요.
아. 손녀가 좋아, 손자가 좋아?
나?
응.
뜬냐?
어머.
해보니까 딸이 좋아.
딸이 훨씬
길고
근데 손자는 다를 수 있잖아.
좋아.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고 한편으로는 내가 아니라 상대방도 그런다면
글쎄 이제 아주 그생 손녀가 다를지 모르지만은 나는 그래도
근데 엄마 입장으로는 무조건 딸이 낫다고 생각해 나는.
나는 족하고 애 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사실 아들
딸이 잘했잖아.
어느 하나가 맞다 틀리다고
입장으로서도 딸이 낫다고 생각해.
그래 오빠도.
할 수 없는 거다.
해주세요. 왜 안 해요? <laughs> 왜? 엄마랑 다빈 있을 때 안 해, 왜? 왜 안 해? 근데 여기는 근데 진짜 막 엄청 사람이 많이 몰리지 않아서 좋다. 좋네.
우리 이거 저기 하는 잠가서 한 잔, 한 잔, 한 잔.
나 한 번만. 야채 떡 드세요.
네. 좋겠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무사히. 자.
촬영.
저 어제도 이랬어요.
포토그래퍼.
자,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다 된 사람 손 드세요.
건강정.
진짜 영혼 하나도 없다.
손 드세요.
다 됐나요?
네.
다 했어요.
아, <laughs>
나오실게요.
셋이 말을 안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냥 해. 싸우가자. 야, 야, 야.
아, 시끄러 뒤집었네 그냥. 어?
있잖아, 그러면.
좀 뭉쳐볼래요? <laughs>
뭉쳐. 뭉쳐서 못하게. 지켜야지.
귀엽네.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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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냥. 안녕.
좋네.
야!
<laughs> 우리 엄마 왜 이럴까?
그때 이거 하셨던 거 맞아요?
엄마 대단한데? 엄마, 엄마 허리 다친다.
오. 아, 왜 또 받아줘? 그러니까 엄마 자꾸 하지.
나 이거 잘해.
<laughs>
잘하시는데?
왜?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뭐야?
엄마 놀리지 마.
계속 해야지. 움찔, 둠칫, 두침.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 선크림 벗는 게 나아. 그래요?
정답인 잘 못하네.
이건가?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엄마도 둠칫, 두둠칫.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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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짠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건 춤추는 건데? <laughs>
가자 엄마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
진짜 감정 진짜.
저만 하면 다 끝내, 얘는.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난 괜찮아, 모자 써서.
<laughs>
삐졌다, 삐졌다. 삐졌다, 아줌마 삐졌다.
나 모자 써서 괜찮아.
알았어, 우산 쓰기만 해.
안 써도 돼.
빨리 와.
더럽게 싸우네.
많이 해봤군요.
다산의 상징.
엄마 이거 찾아봤더니 맞던데?
맞아?
<laughs> 잘 나온다.
응.
<laughs>
어, 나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오빠.
Lumpa, dumpa dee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Bumpa, lumpa, dumpa dee.
우리 도너츠 이거. 응. 예뻐. 너무 좋은데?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여기. 야, 제대로다.
아닌가 봐요, 언니. BSL 110.
비 엄청 난다.
어?
오!
나이스.
와.
와, 완벽했다. 딱 오자마자.
진짜 비 오네.
우중 글램핑이다.
우와, 유튜브다, 유튜브. 잘 나오는 건가?
그 카메라 더 잘 나오지?
뭔가 잘 나오는 것 같아.
응.
이런 타임랩스도 되는구나.
어, 촉촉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어머니 소스.
아, 좋아. 맛있다.
맛있게 먹어.
맛있다.
또 있네. 좋네.
내일 먹으면 되지, 괜찮아.
고기에다가 먹어야 돼.
아, 이거 먹어.
그치, 그치. 이거 먹어야지.
이거. 그게 안 질려.
흥분.
그게 안 질려.
아.
아유.
내가 할게, 오빠.
다음에 혼자.
뭐 할 수 있어? 아, 이제 위에다 매달 거야?
이걸로 줄 만들어서,
어. 똑똑하네.
많이 다녀봤네.
그럼.
<laughs> 엄마 생각도 못했네.
많이 다녀본 건 아닌데. 머리가 돌아가는 편?
잘했다, 그거 잘했다.
어떡해, 나 진짜 똑똑하지 않냐?
아니.
그래, 나 이거 보고 배운 거 아니다? 나 진짜 이거 생각난 거다? 빨리 칭찬해줘.
어쩜
오, 멋져버려.
칭찬해줘. 칭찬해줘야 나도
멋져버려.
진짜.
재미가 있지.
정답이 똑똑.
대단해. 아, 진짜 대단해.
대단해.
아니, 진짜 오빠랑 똑같아.
써먹을 때가 있네.
어렸을 때 얘 왜 멘사 안 보냈어?
언니.
아,
언니, 나 욕한 거예요.
멘사 할 걸 그랬다.
<laughs> 방금 나 욕한 거 알아요, 나도.
오빠랑 똑같아.
그게 그거 욕이야?
응.
<clears throat> 아니야.
왜 나랑 똑같은 게 욕이지?
응.
즐거워, 신나, 행복하다.
엄마 만족합니까 이번 여행?
네. 너무 좋아요.
잘 됐네.
어디서 이걸 하겠습니까? 감사할 일이죠.
뭐 감사하죠?
그럼 감사할 일이죠. 누가 뭐.
행복하다 엄마랑 이렇게 놀러 다녀.
나도 너무 행복해. 엄마가 이렇게 안 아프고 다닐 때 이런 걸 준 거야 진짜.
맞아.
응? 응.
맞아.
야, 당뇨나 있고 그래봐라. 먹는 것도 힘들고 가서 준비하는 것도 힘들어.
응.
진짜 이게 아닌 게 너무 감사할 일이야.
엄마 맨날 약해 보여도 그래도 그런 큰 병은 없어서 다행이야 진짜.
없잖아, 그럼. 음식 가리고 막 그러진 않잖아.
잔병은 많은데 큰 병은 없어.
응, 응.
나 근데 별로 안 살쪄 보여? 그때 결혼식에 비해서?
찌지, 쪄 보이지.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쪄 보이나 보다?
생각보다는.
지금 내가 지금 92kg야.
아, 그렇게 많이 나가?
나 92kg 나가.
우리 집안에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러게.
아이고, 못 살아 내가.
내가 그런 사람이더라고.
좀 심하다.
근데 엄마 괜찮다며 아까 나. 안 쪄 보인다며 그 정도까지.
괜찮다고 안 했어. 안 쪄 보인다고 했지.
안 쪄 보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다 보면 틀려 그럼. 네가 받아들이기 나름이야. <laughs> 너 편한 쪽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이게.
나 그때 결혼식 때가 내가 80kg였어. 지금부터 딱 12kg 딱 밑에.
근데 네가 워낙 이랬기 때문에 그때가 보기 좋은 거야 사실은.
딱 결혼식 때 정도까지가 좋아?
옛날에 엄마가 얘기했던 걸로 돌아가면 멀었지만 그건 못 돌아가 너.
엄마 옛날에 얘기했던 건 내가 그 64kg, 63kg 때니까.
못 돌아가고 그거는 이제 못 돌아가는 거고.
아니야, 못 돌아올 거 없지. 돌아올 수 있어.
못 돌아가지 이 양반아.
돌아올 거야! 그러면 돌아올 거야.
왜냐면 그렇게 돌아가면 네가 이제 문제가 생겨.
아, 너무 많이 빠서?
너무.
그럼 문제가 생겨. 너무 워낙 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
근데 나도 한 70kg까지는 빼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해.
그 정도면 너무 좋은데 그래도 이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 왜냐면 워낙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세월이 이제 있어, 세월이. 그러니까 너 자만할 일이 아니야 지금.
자, 내가 어딜 자만해. 지금 돼지가 됐다고 하는데.
너 지금 이 먹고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자만스러워 지금.
아, 자신감이 넘쳐서 먹은 거다?
아니?
그러면.
아니, 지금 먹는 게 너무 많이 먹는다.
너 너무 많이 먹은 거야, 본 게. 그 자신감이 아니야. 포기지. 그냥 뿔고 먹는 거야 그냥.
아니, 근데 어머니 그렇다고 하기에 너무 음식을 많이 준비해.
그거 엄마 지금 엄마 소프트 콜라 무게만 15kg 했어.
아니 음식을 준비를 해왔어. 적당히 알아서 먹어야지.
아, 알아서 먹으라.
적당히 알아서 먹어야지. 내가
알아서 먹으라.
아, 그래?
뭐 하루에 다 때리라고 했냐?
준비해야지만. 그치, 나눠서 먹어야지.
내가 막 엄마 이렇게 해왔는데 내가 막 이만큼씩 먹어.
너 원래 이만큼씩 먹을 사람도 아니잖아.
그렇지.
나 때리라고 한 건 아니야 다. <laughs> 한꺼번에.
나 얼마나 뺐으면 좋겠어?
그때만큼만. 결혼식 때만큼만.
결혼식 때?
음.
80kg? 딱 12kg.
키로수는 그렇게까지 안 보였는데 그때만큼은 좀 딱 좋더라고. 아주 그때만
미세
딱 좋았어 그때. 지금도 얼굴 이만하고만 뭐.
얼굴 작지? 얼굴 작지?
얼굴만.
얼굴 작은 게 다른 데는 별로 못 느끼겠어.
이게 너가 그래서 그런 거야. 나는 얼굴도 원래 그렇게 작지 않은데 살찌니까 겁나 커져.
그러니까 너무 넘는 할 것도 없어. 너는 얼굴도 크고 다 크잖아. 근데 미술 얼굴이라도 작잖아. <laughs>
우리 엄마가.
많이 그거 됐네. 한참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응.
뭘?
이거 아까 바꾼 거 엄마.
붕게.
오로로 어디 갔니?
몽창 넣어.
오로로 어디 갔지?
여기 살짝 걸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응.
아니다.
어디 있겠지?
언니에서 넣었을 수도 있고.
우리 엄마 오로라 해줘야 되는데.
오로라 포기해.
다 포기해, 없구만.
그래봐야 여기 뭐 잠깐 팔았고 엄마 그렇게 큰 감흥 없어. 오빠는 아직도 엄마를 몰라.
이거 엄마 그냥 안 해본 거 해주고 싶은 거지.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아, 어디 갔어, 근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해주고 나서 상처받지 말고.
왜? 왜 상처를 받아?
어, 엄마 별로더라 막 이러면은 하지
별 감흥 없었어.
아니야.
말고.
아까도 오빠 거의 울 뻔했는데 어머니. <laughs> 야, 이거.
<laughs> 아니 오빠 진심으로 내가 어릴 때 어쩌고 저쩌고 막 얘가 나와.
진짜.
그러더니 요즘은 엄마를 보니까 막 이러고 있는 엄마가 내가 딱 나오자마자 내가 살짝 여기서 지켜보고 있었거든. 엄마가 야 사랑해 이거 봐. 야 정답이 이거 봐.
아, 나 들었어, 다.
못 들었어. 그리고 그 뒤로 왜?
부모가 나이를 먹으면 자식이 나이를 먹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데?
자식이 바라보는 부모는 이제 어리게 보이는 거야.
맞아.
그런 거 같아. 장작을 그래도 꽤 많이 준다.
응.
야, 이 테이블을 좀 치우고 이렇게 앉을까?
한참 떼겠네. 아니야, 상관없어.
술이 모질라?
술 있잖아, 또 한 병.
어.
한 병 뭐 모질라.
그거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서 먹어. 이거 하고.
아, 여기서 먹어, 그냥 여기서.
그래서 먹을 거야.
여기서 먹어, 그래. 들어가면 못 없어, 저거.
진짜 날씨 좋다.
이만큼 튀었지.
조심하고. 하늘도 너무 맑다. <laughs> 그러게.
어머야!
가린다, 쟤. <laughs> 저희는 오늘 들어가는 길에, 돌아가는 길에 제이드가든, 아침 고수목원이랑 제이드가든 중에 고민했는데 둘이 의견이 제이드가든이 좋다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괜찮아, 예뻐.
아니, 어제 잘 때 오빠한테 맞아가지고.
아니, 내가 뭐 맞아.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큰일 날 소리 하네. 날씨가 너무 좋다. 카드 떨고 갔나 보다. 저희다 드리자.
이인우.
어? 어, <laughs> 네.
어머, 이뻐.
아, 엄청 푸르르고 좋다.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좋다.
소원을 이뤄준대요. 어디?
여기.
저 분수.
우리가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큰일 날 소리 하지 마.
Oh my God.
진짜 귀가 얼마나 간지러울까?
매일마다.
<laughs>
나 여기도 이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자연스러운 이쁨. 좋다. 이 뭐야 이게.
너무 예뻐.
엄마 행복해.
응. 가만히 있어야 사진 잘 찍히지. 자꾸 멀리 가, 엄마.
사랑해.
키도 작은데 왜 자꾸 멀리 가.
우리 강아지들 사랑해.
잘 나온다. 살만 그렇게 먹으니까 그게 되겠냐고. 살만 기록기록 여기 지방으로 측정만 돼 있지.
<laughs> 저기서 제일 마른 게 엄만데? <laughs>
지방이지, 이게 지방이야.
나보고 지방이 많다는 사람 너 빼니까.
탄수화물, 탄단지를 잘 챙겨 먹으란 말이야.
야, 여기는 없는 것 같아.
그러네, 여긴 없네.
길 없어? 아니야.
둘이 떨쳐놓는 다음에 둘이 붙어버리네 또.
12시 40분.
많이 됐네.
응.
불판 낙지볶음,
골고루 먹어봐.
좋아, 좋아.
해물 닭, 아, 낙지볶음. 낙지볶음.
응, 낙지볶음으로.
이걸로 두 개 하면 되겠다. 응.
왕돈가스?
돈까스?
오, 돈가스 좋은데?
돈까스 먹을까?
돈까스?
돈가스 좋아.
돈까스 하나?
주류?
어.
너 씨, <laughs> 이따가도 술 먹는다며.
제로 콜라.
그래.
쇠주 한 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또, <laughs> 이 사람들이 진짜.
오늘은 참아. 해.
또 술, 또. <laughs>
술술술. 도술, 도술.
언제 술 먹었다고 그래?
어? 영상에 다 찍혀있는데 뭐지 이게?
그 영상 없애. <laughs>
<laughs> 그럼 다 못 쓰는데? <laughs> 술 먹는 거 다 자르면?
말 안 해.
말하네.
<laughs>
가.
어딜 가? 내가 차 타고 왔는데.
Savior, I don't wanna touch, I don't wanna feel it, the same old cliche.
더 달라면 더 주겠지.
아, 낙지?
I don't wanna dive in, I don't wanna change.
맛있겠다.
I just wanna stay here, speaking to myself.
너무 맛있다.
It's a mystery, love is passing by. Cars are rushing down the street.